네가 만약에 그냥 이렇게 A, B, C를 해석을 해서 A 해석하고 B 해석하고 C 해석하는데 내가 이렇게 배열을 해봤어. 그랬더니 정답률이 한 65%쯤 나온다는 말이야. 근데 내가 우리 하는 방식대로 이제 보기를부터 먼저 본 다음에 하는 방식으로 해봤더니 정답률이 한 60, 한 2, 3% 나와. 오히려 좀 약간 떨어진단 말이지. 그러면 내가 이게 좀 더 나으니까 이 방법으로 해야 되겠네? 아니, 이건 나아지지 않을 거야. 이건 절대 나아지지 않을 거라고요. 실제 시험장 가면 오히려 더 안 좋아질 겁니다. 왜냐면 지금 우리 뭐만 했어? 영어만 했지. 아니야, 영어 독해만 했다고. 영어 독해만 시간 충분히 20분 주고서 네가 풀라고 했던 거거든. 근데 실제 시험장 가면 이게 된다, 안 된다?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할 수가 없다니까. 어? 그날 행정법 지금 얼마 정도 시간 잡고 있어? 15분? 15분 잡고 있어요? 오케이. 그날 20분 걸릴지 어떻게 알아? 그렇잖아. 한국사 몇 분 잡고 있어요? 한국사. 재밌다. 한국사. 한국사. 6분이요? 미쳤나봐. 6분은 7분 정도? 8분 정도? 그래, 한 8분 정도? 7, 8분 정도? 어제 그 한국사 선생님 물어봤더니 12분 말씀하시던데? 10분에서 12분 정도? 그래. 그날 근데 있잖아. 자료 분석할 게 좀 많아졌어. 한 18분 정도 걸렸단 말이야. 어떻게 할래? 시간 부족하지? 그냥 시간이 부족하면 뭐 온통 딱 그 시간만 생각난단 말이야. 그러면 주변에 다른 게 보인다, 안 보인다? 안 보인다. 사고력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이때 우리가 힘을 발휘하는 건 뭐야? 써 있는 걸 따라가는 게 힘을 발휘하는 건 거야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? 선생님, 저는 원래 좀 시간이 좀 남는데요? 전 재시생이라 좀 시간이 남는데요? 알았어. 해봐. 진짜 해봐, 한번. 야, 해봐, 해봐. 이거 연습하면 이건 늘어날 수 있다라고, 분명히. 나아질 수 있다란 말이야. 이거 봐봐. 우리 특별한 관계 아니야. 다 지점만 찾았잖아. 원리도 있는 거 아니야? 항상 뭐 막연한 거 먼저 쓴 다음에 구체적인 예시로 가고. 끼리끼리 원칙이고. 그렇지. 희가 나왔다면 이 희를 받을 걸 앞에서 찾으면 되고. 그렇지. 이런 것들만 우리 잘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건 엄밀히 했을 때 독해 해석도 아니야. 뭐한 거야? 끼워 맞추기만 한 건 거지. 그러니까 요거는 분명히 나아질 수 있으니까 이거 연습하시라고요. 아시겠죠? 오케이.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앞으로는 선생님들 다 이렇게 가르칠걸? 진짜로. 이런 방법이 있는 거 알고 나면 다 이렇게 가르칠걸? 근데 우리가 이게 사실 이게 뭐 수능에서는 이게 안 된다고. 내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. 왜 안 된다 그랬었어? 오지선다라서 그렇다니까? 그건 될 수가 없어요. 근데 우리는 사지선다라서 정말 축복이라니까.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연습하십시오. 아시겠죠?